오늘은
칠월 이십이일 토요일, 아침 다섯 시
토요일 삼십사 분 오늘 삼십일 점 삼 킬로미터고요.
출발합니다. 어디로 가죠? 음.
어, 산 페드로 데 레세스라는 곳까지 갑니다.
산페드로 데 레세스.
오늘 좀 여정이 깁니다.
네, 출발하겠습니다.
아, 출발합니다.
출발.
화이팅!
화이팅! 어.
똥 싼다, 오빠.
야, 엉덩이만 디미는 거 봐, 그지?
걔네들 또 똥 싸고 방구 끼고 그러면 오빠 다친다.
어, 안녕. 올라. 야, 인마, 아는 체 좀 해, 아는 체. 어메, 헤이히히히. 아유, 안 된다. 여기도 이렇게 빈집이랑 교회도 빈 곳이 있어서 이렇게 많네요, 이렇게. 시골은 다 어디를 가나 같은 것 같아요. 옥수수 밭은 아주 넓게 자리 잡았는데, 이게 교회 자리인 것 같아요, 교회.
아, 이게 알로에 비슷한 종류인데 엄청나게 또 이것도 나름 이쁘네요. 이렇게 해놓으니까.
근데 가까이서 보면 엄청 징그러워요.
이거 기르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얘기하면.
아, 그 쏘리. 아, 근데 좀 난 무서워.
와, 괜찮네 이것도 이렇게 해놓으니까. 여기는 말 농장인데 이렇게 또 이렇게 말이 풀을 뜯어먹고 있네요. 기차길 옆 작게 난 오솔길. 음, 그림도 아주 이쁘네요. 걸어가고 있습니다. 어, 잠시, 아니, 아, 아침을 먹고 지금 한 네 시간 걷고 조금 쉬다가 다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십육 킬로미터를 걸어서 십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어, 현경이 표정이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변해?
음.
<laughs> 힘들어?
<laughs> 어, 힘들어.
<laughs> 힘들지. 일단 십육 킬로미터를 걸은 상태고. 그래도 뭘 먹었으니까 좀 괜찮지 않아?
네, 좀 먹으니까 좀 살 것 같아요.
음, 여기가 바로 옆이 기찻길이에요. 기찻길 위. 어, 그 편도 기찻길처럼 되어 있어요. 한, 한 차선만 있고. 음. 하, 어휴, 기네.
아, 이제 꺼!
아니, 아니야.
세상 편히 누워있는 저 망아지. 아, 평화롭습니다. 평화롭게 가고 있는 정현경. 괜찮습니까? 괜찮아요? 힘이 안 괜찮은 것 같은데?
괜찮아요. 오빠 그 모자 되게 잘 어울린다.
어, 오케이.
빨간 모자.
그래? 어, 고마워.
이게 프랑스 내, 아, 르, 아, 뭐였지? 뚜르, 뚜르 데 프랑스.
음, 자전거
자전거, 그 뭐지? 자전거, 세계 자전거 경주대인가?
세계, 세계 자전거 대회 모자야.
그때 나눠준 모자인데.
오케이. 음, 그래. 네, 이 소는 엄청 크네요. 앞뒤가 까맣고, 와, 진짜 이거는 육종소, 어? 할만하네, 이거는. 야, 잘 뜯어먹는다. 하긴 지금 점심때 됐지? 맛있어? 어, 맛있게 많이 먹어라. 어. 음, 이게 호도나무거든요. 이 지역에는 무화과 나무랑 호도나무가 엄청나게 많아요. 그리고 이 호도는 굉장히 큰 호도네요. 어, 호도나무와 무화과나무가 많은, 네, 스페인 북부 지역입니다.